죄라는 것은 토라를 어기는 것이 불법이고 그것이 죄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됩니까? 마태복음 육 장 구 절과 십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제 하나님 나라의 복음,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기 위해서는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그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는데, 시편 사십 편 팔 절 말씀을 보니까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여기 주의 뜻이 뭡니까? 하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그 뜻을 행하기 위해서는 뭡니까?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주기도문을 통하여 하늘의 뜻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데, 그 하늘의 뜻이 땅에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내 심중에 토라가 새겨져야 돼요. 왜냐하면 주의 법이, 왜냐하면 법을 어기는 것이 죄입니다. 법을 어기는 것이 불법입니다. 그런데 이 불법은 토라를 어기는 겁니다. 그런데 이 토라를 내 심중에 새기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죠. 그래서 I delight to do your will, O my God. Yea, your Torah within my heart. 토라를 어기는 것이 불법인데 하나님의 토라의 법을 내 심중에 새겨 놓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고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나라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히브리 뿌리의 관점에서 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정의가 됩니다. 첫째, 우리가 죄를 통해야만 됩니다. 예수를 메시아로 받아들여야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양떼들을 위하여 피를 흘리셨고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구세주로 모시고 철저하게 모든 죄를 회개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많은 크리스찬들이 여기에서만 머물게 됩니다. 그러나 히브리 뿌리 관점에서 보면 복음이 구체적으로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은 이 복음을 정확하게 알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히브리 뿌리에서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또 이 복음을 정확하게 우리가 알기 위해서 하나님의 토라, 하나님의 법이 내 심중에 새겨진 것이 우리에게 절실하게 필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심령 속에 토라가 있으면은 죄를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하나님의 법을 즐겁게 우리가 그 뜻을 행할 수 있도록 이 토라가 우리를 도와줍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여기에서 더 구체적으로 나갑니다. 예수께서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신 것이 복음의 내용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하나님 나라가 흩어진 자를 모으시는 예수님의 역할과 또 그 사역을 설명하고 있는데, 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이제 부활하신 후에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보면은 해 받으신 후에 또한 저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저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 things pertaining to the kingdom of God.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뒤에요. 바로 승천하시다 안 하시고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에 관한 세미나를 인도하셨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뒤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증거하셨다는데 이 도대체 무엇을 증거하셨는가? 이것이 참 우리의 관심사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많은 것을 설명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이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많이 지금 세미나를 공부를 했습니다. 뭘 공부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은 제자들에게는 지금 하나님 나라가 참 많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것을 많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후의 내용을 보니까 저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 묻자와 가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우리는 이것을 연결해 보면은, 아, 제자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뒤에 사십 일 동안 집중적으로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공부를 했구나. 그러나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런데 제자들에게 질문이 생깁니다. 어떤 질문이 생기냐면은, 첫째 질문이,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니. 저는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을 하면은, 하나님 나라의 일이 구체적으로 설명이 되는데 그 구체적인 내용이 그 제자들의 질문입니다. 제자들의 질문이 뭡니까? 아, 이때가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회복해가지고 이 이스라엘 나라가 다시 회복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그렇게 믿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는 게 지금입니까? 그 때에 관해서 물어봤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을 하십니까? 그런데 이 뒷배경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 예레미야 삼십 장을 다시 보게 됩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 삼 절을 보면은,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이킬 때가 이르리니. 제자들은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함이 이때시니까 하는데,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때가 이르니 내가 그들을 그 열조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라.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유다의 백성이 포로로 잡혀갔다가 다시 자기들의 열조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는, 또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때가 어디하고 연결이 되냐면은 예레미야서 삼십 장 칠 절을 보게 되면은 슬프다 그날이요 비할 데 없이 크니 이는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도마는 그가 이에서 구하여남을 얻으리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흩어진 백성들이 다시 모아지는 때하고 야곱의 환난의 때하고 거의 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 천년 왕국이 세워지는 것은 우리가 종래 생각해 볼 적에, 아, 평화의 나라, 예수님께서 지상재림 하셔가지고 이 땅에서 천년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구나 하는 거 생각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야곱의 환난의 때에서부터 시작해요. 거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흩어진 양들을 다시 모으는 그것이 환난의 때와 거의 맞먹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궁금한 내용, 하나님 나라가, 이스라엘 나라가 지금 회복하는 때가 됐습니까? 이때 회복하십니까? 하는 그 질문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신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다. 여기에 순서가 있습니다. 성령을 받아가지고 능력을 받아 증인이 되는데 처음에는 예루살렘, 그 다음에는 유다,